이히. <gasps> 이짜자.
Told you to walk away. That was my first and last mistake. I'm blue without your face. But what can I do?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laughs> 눈 엄청 많이 왔어요, 밤새. 와, 아멜리아 지금 눈 보고 아주 신났어요. 어? 와, 이거 진짜 처음인데? 올해 들어서 이 정도의 눈이 쌓인 거는 처음이야, 처음. 와, 눈 봐. 아침에 일어나서 깜짝 놀랐어요. 눈이 많이 와서. <laughs> 빨래 쌓여있는 거 봐요. 아이, 좋아. 눈 와서 좋아. 아이. 아싸. 눈 온다. 아싸. 눈 온다. 아빠 빨래 접어야 돼, 아멜리아. 주방에서 보는 풍경. 와, 진짜 너무 이뻐요. 눈이 콸콸 쏟아집니다. 콸콸 쏟아져. 아싸. 이따 리오 일어나면 완전 무장하고 나가서 눈싸움 하려고요. 눈싸움. 오늘의 아침 계란 후라이, 망고잼. 이거 어제 사왔어요. 노브랜드 가서. 망고잼, 그 티, 그 식빵. 항상 같은 아침을 먹습니다. 이히. 노래 부르고 있는 아멜리아. 아멜리아, 노래 불러봐요. <laughs> 바바바바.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거 5년 전에 산, 이거 뭐죠? 눈사람 메이커. <laughs> 그래서 눈싸움 하려고. 동네 앞에 써도 돼, 이제. <laughs> 던져라! 공격! 공격! <laughs> 리오 공격! 공격! 오! <laughs> 공격! 아, 이게 편해요. 이거 8,000원인가? 9,000원 주고 샀는데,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눈사람 이만큼하게 만들었고. <laughs> 아, 지금 리오랑 밖에서 한 30분 놀다 왔는데, 손가락이 얼 것 같아요. 그치, 리오? 손 시려웠지? 아, 근데 저희 아침 먹고 또 나가서 놀 거예요. <laughs> 아멜리아 봐. 아멜리아는 꿀벌이다. 리오가 입혔어요, 리오가.
아빠 싫어.
간식으로 국물 떡볶이 만들고 있어요. 국물 떡볶이.
<laughs>
따란. 오뎅은 조금 이따가 넣어야 돼요. 오뎅은. 유후. 저희는 이제 아멜리아 옷을 빨래할 거거든요. 저희 옷이랑 따로 해요. 아멜리아 거는. 아멜리아 장난감도 매일 빠는데 이거 쓰고 있어요. 수네버 거.
This is soft one.
수네버 softener. 섬유유연제죠. 섬유유연제. 유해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는 거고 냄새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빨래할 때는 이거 수네버 거. 아기 액상 세제. 그래서 드럼 세탁기랑 일반 세탁기 두 개 다 가능하고,
It's interesting, this one. Usually it's like different, but like it's
일단 이게 펌프라서 되게 편해요.
pump.
펌프이기 때문에 펴펴펴 하면 끝나요. 그래서 아기 옷은 항상 빨래를 돌리고 이걸로 돌린 다음에 건조기로 끝냅니다. 저희 항상
What should I put it now?
이렇게 해서 그냥 펴펴펴 짜면 끝나요. 이렇게
But you don't have to put it here.
편하죠?
Like you can put it inside, I think also.
맞아요. 안에다 넣어도 되고, 그냥 해도 되고.
I think this one is better here, of course.
맞아요.
But I just put a little bit, not much.
이렇게 해서 저희가 빨래를 항상 합니다. 수네버, 이거 수네버 거예요. 수네버. 떡볶이는 국물 떡볶이. 소세지랑 이제 오뎅 넣고 이제 마무리 지을게요. 와, 맛있어. 맛있어요. 리오는 간장 떡볶이 해야 할 거예요. 간장 떡볶이. 눈 오는 거 봐요. 눈. 와.
Today all about snow.
진짜 하루 종일 눈이 내립니다. 너무 멋있고 이쁘고 운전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고.
You run away.
이제 순식간에 서요. 순식간에. 와.
She's not drinking milk. She's just <laughs> drinking. Oops, oops, oops.
오이차, 오이차. 와.
아빠, 이것 때문에 살아난 거야.
맞아. 넘어져도 걱정을 안 해요. 다시 또 금방 일어나. <laughs> 아멜리아 앞니가 나오려고 해요. 윗니가 나오려고 해서 입술이 붓고 있어요. 잇몸을 뚫고 나오니까 잇몸이 부어요. 부어.
Amelia's gonna eat me.
<laughs> 엄마가 얼마나 좋으면 아주 찰싹 붙어 있어요.
<laughs> Yes.
엄마한테.
왜냐면 먹을 수
<laughs> 웃는 거 봐.
<laughs>
있으니까.
아이 좋아.
Mama, скажи, give me, give me, mama, food.
이게 엄마 냄새가 좋으니까 엄마한테 달라붙어요. 에이.
Okay.
이거는 제 고향 친구가 만들어줬어요. 저번에 저희 약과, 비카가 약과 엄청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I love this cookie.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약과 이제 약과. 비카 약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친구가 만들어서 줬어요. 보내줬어요. 다 먹었어 벌써. 한 20개인가 했는데 약과를 직접 만들어서 저희에게 보내줬어요. 그래서 엄청 먹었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테스트 1.
리오의 머리카락을 주면 아멜리아의 반응은 <laughs> 뭐 테스트라고 할 게 없죠. 그냥 바로 뜯습니다. 아이고. 아, 내놔라. <laughs> 이거 봐요. 달라고, 달라고. 달라고. <laughs> 리오 안 아파?
알아.
안 아파?
Ай-яй-яй-яй-яй.
예. 에이, 아빠한테 온다. 오, 일어나는 거 봐요. 일어나는 거. 손으로 잡고
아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일어났어.
아빠 이렇게 하고 바지를 잡고 일어난 건데?
어? 맞아. 바지를 잡고 일어난 거 맞아.
When all the rivers flow into the ocean, every little wind turns into stone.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아이고, 저희 이제 집에 다 왔고 이제 저녁 먹을 준비하고 있어요. 저녁 먹을 준비하고 있고, 이따 리오 갖고 놀 모래놀이. 그래서 이게 순애보 건데 좋아요. 그래서 저희 맨날 소파에다가 이렇게 뿌려요. 이렇게 이렇게 비계에다가도 뿌리고 이렇게 뿌려놓으면 이렇게.
아빠 냄새가.
왜냐면 실내 공기, 위류, 신발, 차량, 밀폐 공간 등 탈취 및 향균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아멜리아랑 리오랑 비카를 위해서 이거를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
아빠 냄새가.
순애보 거. 아멜리아랑 노는 게 제일 재밌어요. <laughs> 아빠, 아빠, 아빠? <laughs> 저 아빠, 아빠 하는 거 맞죠? 아빠, 아빠? <laughs> 움찌끼 짜까. <laughs> 아빠 따라서 아주. 어? 아멜리아. 어? 진짜 빨리 자라요. 와, 성장하는 속도가 정말 뭐 마하급입니다. 마하급. 상상을 초월해요. 지금 아주 이거 보세요. 앉아있다가 지금 여기로 다시 올라오고, 다시 일로 왔다가 다시 여기 또 올라가고.
<laughs> 리오는 촉촉이 모래 갖고 놀고 있어요. 촉촉이 모래.
촉촉이가 아니야.
촉촉이 모래인데 공룡 놀이 세트.
Ой, зеленый, look.
이거 예전에 저희 언제야?
Он получилось, да?
리오 태어나기 전이니까 6, 7 years ago, right? Commercial.
Yes,
그러니까 비카가 한국에 와서 이 촉촉이 모래라는 브랜드 쇼핑몰, 그러니까 뭐죠? 모델 했었어요. 예전에. 그러니까 7, 8년, 7년 전인가? 한국에 오자마자 이 브랜드 모델을 했었는데 지금은 저희가 이 브랜드 모래를 제 아들이 갖고 놀고 있어요. 신기하다. 그땐 리오가 아예 태어나기도 전이었고, 요즘에 바이러스가 좀 문제긴 한데 촉촉이 모래 같은 경우는 세균 걱정 없는 안전한 촉촉이 모래라고 해요. 발명 특허 있네. 아멜리아 보세요, 아멜리아. <laughs> 전 지금 저녁 먹고 있고 아멜리아는 오빠 지금 10분째 구경하고 있어요. 좀만 더 크면 이제 리오가 갖고 놀던 건 다 아멜리아에게 가니까 이제 리아가 쓰지 못하는 것은 다 나눔하고 있어요. 이제 아멜리아 자러 갈 시간이에요. 오늘 많이 늦었어요. 밖에 나갔다 와서. 아, 아멜리아 샤워 끝났어요. 저희 로션은 이거 쓰고 있어요.
Don't eat, don't eat, don't eat it.
베리맘이라고. 안 돼, 먹으면 안 돼. 시드 세라미드 로션이라고.
Okay.
이게 안에 성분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긴 한데 아보카도 씨도 들어가 있고 잣나무, 바오밥나무 씨, 녹차 씨, 포도 씨 펌프여서 정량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안에 보시면 씨앗 성분이 모여서 베리맘 세라마이드가 탄생했다, 뭐 이런 느낌으로 나와 있거든요. 아빠가 간다. 아빠가 간다. 아빠가 간다. 아빠가 간다. 아빠가 간다. 이제 진짜 아빠 갈 거야. 안녕. 잘 자요. 내일 봅시다. 바이바이. <laughs> 꾸꾸.
Day in, day out, it's the same road we're walking down. Same job, same town, 'cause we've been told that's the way our world goes round. Walking on the grounds we've always known, stepping on the footprints in the snow. But when it melts, the other ways will show. We're gonna make the footsteps on our own.